맥북 에어 십삼 인치 엠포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노트북으로 특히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, 영상 시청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엠포 칩 덕분에 속도가 매우 쾌적하며 fanless 설계로 소음이 전혀 없고 발열 관리도 뛰어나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습니다. 또한 열 시간 이상의 배터리 수명은 하루 종일 외출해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은 얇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며 새로운 스카이블루 색상은 세련된 느낌을 더해줍니다. 기본 메모리 십육 기가바이트로 여러 앱을 동시에 열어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포트 구성은 다소 제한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품은 휴대용 노트북의 정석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